성경에 보면 여러분들이 회개에 대한 가치와 중요성이 참 말씀을 많이 합니다. 사도행전 20장 21절 한번 봐볼게요. 사도행전 20장 21절에 보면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의 핵심은요, 두 가지입니다. 오직 믿음이에요. 회개와 믿음이에요. 여러분, 천국에 이르는 두 날개가 있어요. 천국에 이르는 두 날개는요, 한쪽 날개만 갖고 날아갈 수 없습니다. 바로 회개와 믿음이 있어야 돼요. 이 두 가지가 사도 바울이 전한 메시지의 핵심이었어요. 이 구절이 참 중요하죠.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한 구절 더 볼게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가운데 전파하신 메시지가 어떤 메시지가 있는가? 마태복음 4장 17절 한번 봐볼까요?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회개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여러분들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회개하라를 먼저 말씀하세요. 그런데 왜 한국교회에 이런 회개 메시지들이 빠져버리고 회개에 대해서 강조를 하지 않을까요? 정말 여러분 깨어있는 교회는 반드시 마지막 때 회개를 강조하게 됩니다. 단순히 능력과 은사 이러한 차원의 영성 운동으로 흘러가지 않아요. 지금 마지막 때 보내고 있는 성령의 이 무브먼트, 성령께서 지금 보내고 있는 만들어내고 창출하시는 흐름들은 반드시 그 안에 회개를 통한 회복이에요. 회개를 통한 개혁입니다. 회개하는 교회를 찾아가십시오. 굉장히 중요해요. 회개라는 것은 내 삶의 찔림과 내 양심에 있어서 불편함들이 있어야 돼요. 너무나 편안하고 너무나 달콤한 복음은 결코 여러분들을 거듭나게 할 수 없고 결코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할 수 없습니다. 그 교회에서 나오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뭐 매일 설교가 회개에 대한 설교가 아닐 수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그 교회가 지향하고 있는 흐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주 메시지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마지막 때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고 찾고 있다 그래도 안 들리는 사람도 어쩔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왜 회개할 수 없는가? 저는 이유를 말하고 싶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회개에 대한 가치와 중요성에 대해서 지금 언급해 드리는 거예요. 왜? 주님이 먼저 회개하라. 그래야 네가 천국을 맛본다는 거죠. 천국은 가고 싶고 천국을 맛보고 싶은 거예요. 자, 두 가지 천국이 있어요. 내 마음에서 천국을 맛보고 싶고 다시 오실 가시적인 그 천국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가고 싶어요. 그런데 회개가 먼저예요. 믿습니까? 애통하는 자는 뭐가 있다 그랬죠? 복이 있다 그랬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뭘 받죠? 위로를 받는다 그래요. 애통하는 회개가 없으면서 어떻게 위로를 받아? 다시 말해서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인본주의적인 부드러운 설교 한 편 듣고 교양 강좌 수준의 교훈적인 설교나 한 편 듣고 나의 성공과 출세를 위한 그런 교훈적인 어떤 그러한 교양 강좌 수준의 무엇을 듣고 덕을 쌓는 무엇을 듣고 위로받을 수 없어요. 애통해야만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요. 믿습니까? 회개해야만이 천국이 가까이 여러분 마음속에 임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의 증거인 평강과 희락과 화평이 임하게 됩니다. 천국에 이르는 구원도 구원까지, 그래서 다시 말해서 위로와 구원까지 두 날개로 가려면 한 날개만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다음에 위로와 평강과 구원이 회개를 통해 이루어진다. 우리가 이 사실들을 분명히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늘날 한국교회 강단에 이런 인본주의적인 설교가 이제는 끊어져야 됩니다. 신본주의는요, 결코 회개를 부인하지 않습니다. 회개를 건너뛰지 않습니다. 회개의 단계를 건너지 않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신앙의 어떤 종교적인 행위일 뿐이라는 걸 알게 되고 결코 열매 맺을 수 없는, 그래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회개를 통해서 전제가 되어 맺어지는 것이죠. 제가 여러분들 계속 본질적이고 깨어있고 영적인 교회는 구원의 여부와 연관인데 구원의 여부는 열매를 맺어야 된다. 열매를 맺으려면 전제가 뭐예요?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열매도 중요한, 열매를 강조하는 그러한 교회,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것을 중요한 교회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회개를 강조시켜야 돼. 할렐루야. 회개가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천국의 능력도 맛볼 수 없는 것이죠. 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회개를 전제로 천국을 맛보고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맛보는 것입니다.